He knows he's the best, and he's not here to make friends.
지난 유월 한국에 반가운 손님이 왔었죠? 바로 한국의 연인 톰 아저씨, 톰 형, 톰 크루즈. 그는 열 번째 한국 방문에서 여전히 한국에 대한 애정을 과시하며 수많은 화제를 불러왔는데요. 한국 팬들의 환대에 감동한 나머지 영화 제리 맥과이어의 명대사
You complete me.
You complete me, 이걸 한국 팬들에게 직접 말했어요. 그 때문에 전 세계 팬들의 질투를 받기도 했고요. 톰과 함께 내한한 영화 탑건 매버릭의 배우들과 스태프들도 화제에 올랐는데요. 특히 영화에서 행맨 역할을 맡아 씬스틸러라는 호평을 받은 글렌 파월. 그도 팬들의 열렬한 환대에 시종일관 행복한 웃음이 떠나지 않았는데요. 개인적으로도 한국을 마음껏 즐기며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고 해요. 팥빙수의 매력에 흠뻑 빠졌다는 말과 함께요. 하지만 첫 내한이라고 알려진 것과 달리 글렌은 이미 몇 년 전 몰래 한국에 다녀간 적이 있었는데요. 어쩌면 톰 크루즈보다 한국과 더욱 특별한 인연이라고 할 수 있는 글렌 파월의 이야기 함께 보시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육십칠 년 만에 한국을 찾은 미군 참전 용사들을 위해 이천십구 년 국립현충원에서 열린 행사 장면이고요. 백발이 성성한 구십 대 노인들 틈에서 꽃을 헌화하고 있는 젊은 남성의 모습이 눈에 띄었는데요. 낯 익은 헐리우드 스타 배우의 얼굴은 바로 글렌 파월이었답니다. 고인이 된 그의 할아버지는 육이오 전쟁에서도 가장 처절했던 장진호 전투에 참전했던 용사였어요. 그는 한국을 위해 싸운 것을 평생 자랑스러워했던 할아버지의 뜻을 기리기 위해서 기자들에게도 알리지 않고 부모님, 누나와 함께 조용히 한국에 찾아왔어요. 그는 방문 소감을 이렇게 남겼답니다.
할아버지의 전우들과 함께 칠십 년 전 그들의 기억을 되짚어보면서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 여행을 떠난 것 같아요. 만약 할아버지가 살아계셔서 이토록 놀라운 한국의 발전과 한국인의 훌륭함을 직접 보셨다면 더없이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어요. 또한 평소 할아버지가 항상 강조하던 이야기를 힘주어 전했는데요.
자유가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목숨을 바쳤기 때문이다.
라는 말이죠. 그는 가족과 함께 휴전선과 땅굴을 둘러보며 할아버지가 목숨 걸고 싸워 지킨 자유의 소중함을 되새기기도 했고요. 한국의 일상을 맛보며 가족들과 뜻깊은 시간을 만끽하고 돌아갔답니다. 그 때문에 그는 지난 유월 톰 크루즈와 탑건 매버릭의 스태프들과 함께 한국을 방문했을 때 마치 제이의 고향에 돌아온 것 같다는 소감을 남기기도 했어요. 글렌 파월은 영화 다크나이트 라이즈로 데뷔해 익스펜더블 쓰리, 히든 피겨스 등 메가 히트작에서 맡은 배역마다 강렬한 인상을 남겨온 것으로 유명한데요. 영화 히든 피겨스에서는 최초로 우주 궤도 비행에 성공한 우주 비행사이자 미국의 국민적 영웅 존 글렌 대령의 역할을 맡아 캐스팅상을 받기도 했죠. 존 글렌 대령은 천구백육십 년대 흑인에 대한 차별이 당연한 미국 사회에서 나사의 흑인 연구원들도 차별 없이 대했던 인격자였고요. 글렌 파월은 이런 부분까지 잘 표현하고 명장면들을 연출해 크게 호평을 받았어요. 또한 그의 할아버지 윌리엄 파월과 그가 배역을 맡은 존 글렌 대령이 한국전에서 같은 전투에 참전했던 특별한 인연도 있고요. 그리고 흥행 수익이 무려 십오억 달러에 육박하는 이천이십이 년 최고 흥행작 탑건 매버릭에서 그가 맡은 행맨 역할이 영화의 씬스틸러였다며 호평을 받고 있어요. 그 덕분에 이천이십이 년 미국 의회 명예훈장 시상식에서 특별 공로상을 수상하기도 했답니다. 이는 미군의 대외 이미지를 드높인 사람에게 수여하고 있는 특별상이죠. 또 글렌 파월은 배우뿐만 아니라 프로듀서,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는 팔방미인인데요. 쿨하고 진중해 보이는 외모와 달리 무척이나 유쾌하고 재미있는 성격으로 유명하답니다. 그가 찍어서 올린 자신의 반려 달팽이 영상은 팬들에게 큰 웃음을 주기도 했고요. 그와 그의 가족들은 워낙 친밀하고 화목해서 항상 이벤트가 끊이지 않는다고 해요. 언제나 글렌이 있는 곳에는 그의 가족들이 함께 등장하는 것으로도 유명하고요. 그래서 지난 유월 그가 한국에 혼자 왔을 때도 한국에 또 오고 싶다고 따라오려는 가족들을 공식 일정이라 안 된다며 설득하느라고 진땀을 뺐다고 하네요. 이런 글렌 파월이 할아버지가 목숨을 걸고 지켜낸 한국에 대해 특별한 감정이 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겠죠. 그래서 그에게 영화 디보션의 주인공 배역으로 제의가 왔을 때 마치 운명 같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디보션은 육이오 당시 가장 처절하고 치열했던 장진호 전투를 배경으로 한 영화인데요. 글렌이 맡은 배역은 주인공 불시착한 동료 전투기를 발견하자 자신의 목숨을 돌보지 않고 전후 구출 작전을 펼친 해군 조종사 토마스 허드너 중위 역할이죠. 토마스 중위는 이 영웅적인 활약으로 인해 미군 최고의 명예인 메달 오브 아너 의회 명예 훈장을 수여받았고요. 토마스 중위는 글렌 파월의 할아버지가 장진호 전투에 참가한 전우라는 것을 알게 되자 글렌을 만나 당시 이야기를 직접 들려주면서 친손자처럼 반가워했다고 하네요. 글렌은 할아버지의 전우인 참전 용사들과 한국을 함께 방문하며 보낸 시간들이 영화에 많은 도움이 됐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할아버지의 동료들과 함께 싸우는 느낌으로 촬영에 임했다고 하면서요. 여기서 글렌 파월의 영화를 기대하는 해외 팬들의 반응 몇 가지를 볼게요.
글렌 파월은 평소 유쾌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군인 배역을 맡으면 존중하는 자세가 우러나오는 느낌이야. 한국전에 참전한 할아버지를 진심으로 존경하는 것 같아. 그의 할아버지가 참전했던 전투에 주인공을 맡는 건 정말 특별한 기분이겠지? 미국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한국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바쳤잖아. 그런 한국이 엄청나게 발전한 모습을 보면 뿌듯하고 자랑스러울 거야. 그는 출연 분량이 많지 않아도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는 배우죠. 나는 탑건 매버릭 최고의 캐릭터가 그가 연기한 행맨이라고 생각해요. 디보션 출연을 앞두고 파일럿 자격증까지 땄다고 하는데 얼마나 멋진 연기를 보여줄까 기대되네요. 맙소사, 토마스 허드너 중위와 글렌의 할아버지가 같은 전투에서 싸웠다니 정말 특별한 인연인 것 같아. 그 전투에서 Medal of Honor를 받은 영웅 역할에 그보다 잘 어울리는 배우는 없을 거야. 영화 디보션은 올 겨울 개봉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가 한국과 그의 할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을 담은 연기를 하루빨리 극장에서 보고 싶은 마음이에요. 아마도 한국과 특별한 인연이 있는 글렌 파월이 또 다른 한국의 연인이 되어 우리들의 마음을 사로잡게 되지 않을까 하네요.
자신의 할아버지가 참전한 장진호 전투를 주제로 한 영화의 주인공으로 활약을 기대하는 글렌 파월의 이야기였고요. 개인적으로 이제는 미국에 대해 한국이 부러워할 거 없고 치안, 시민의식, 삶의 질 거의 모든 면에서 아쉬울 게 없어 보이는데요. 딱 한 가지만은 미국이 부럽고 한국이 아쉬운 게 있습니다. 바로 국가를 위해 목숨을 바친 군인들에 대한 존중이죠. 미국 사회에서 군인에 대한 존중 알고 계신 분들 많을 거고요. Medal of Honor, 명예훈장 받은 사람은 미국 대통령이 먼저 거수경례하죠. 어디에 가나 감사 인사를 받고 영웅이라며 존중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군인에 대한 대접 참으로 안타까울 때가 많죠. 이제 육이오 참전용사들 몇 분 남아있지도 않은데요. 얼마 남지 않은 시간만이라도 그 노고에 대해 진심으로 존중받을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이 영상 수익, Super Thanks 수익은 참전용사에게 기부하겠다는 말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시거나 Super Thanks를 통한 후원도 가능합니다. 멤버십 회원으로 인한 수익은 모두 어려운 이들에게 기부하고 있고요. Super Thanks로 후원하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대로 내용을 참조하셔서 직접 후원할 금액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Super Thanks로 후원된 금액은 전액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부하고 있습니다.